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확전을 우려하고 있다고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내정자인 마이크 왈츠 하원 의원이 밝혔습니다. 북한의 파병과 장거리 미사일 사용 등으로 인한 확전 양상을 우려했는데 한국도 개입을 고려하고 있다는 취지의 발언도 함께했습니다. 백지영 기자입니다. 마이크 왈츠 의원은 현지 시각으로 어제 폭스뉴스와 진행한 인터뷰에서 트럼프 당선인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확전과 앞으로의 방향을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군 파병부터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미사일 사용 허가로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한국도 개입을 고려하고 있다며 모두가 전쟁을 책임 있게 끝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South Korea is thinking about getting involved. We need to restore deterrence, restore peace, and get ahead of this escalation ladder rather than responding to it. w h i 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 전쟁을 끝내야 한다는 점을 매우 분명히 밝혔다고 말했습니다. 내년 1월로 예정된 트럼프 행정부 출범까지 바이든 행정부와 함께 관련 문제를 논의하고 이후에도 종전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 답했습니다. 현 바이든 행정부의 제이크 설 i n 국가안보보좌관과 만나 대화를 진행했다며 바이든과 트럼프 행정부는 긴밀한 관계이고 한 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I, we are, we are 이 밖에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관련해 최근 마르크 리터 북대서양 조약 기구 사무총장을 만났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전쟁을 끝내기 위해 앞으로 모든 동맹과 파트너들이 함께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KFN 뉴스 백재웅입니다.